이천삼십오 년으로 한번 가보죠. 얍, 피디로 일하고 있고 글을 쓰고 있는 마흔 살 구한솔입니다.
얍.
우는 건 멋진 거예요. 전 제 나이 이제 마흔 되고도 이렇게 잘 울 수 있는 제가 너무 좋아요.
그 눈물 흘리는 나? 너무 멋있어.
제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었어요. 어릴 때. 에이디에이치디가 다른 대부분의 정신질환을 같이 동반한대요. 저는 우울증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우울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걸 지금은 되게 좋아하는 게 유년 시절에 그 우울한 경험을 정말 깊게 하다 보니까 이 blue죠. 나의 blue를 좋아할 줄 아는 사람으로 좀 성장해 있는 것 같아요. 나의 blue를 사랑할 줄 아는 인간. 왜 다른 사람들은 아, 우울하다, 대처 방법을 모르잖아요. 그 blue를 처음 겪는 사람들은 내가 지금 우울한데 우울한 게 맞나? 막 그 기분이 나쁜 거 정도로 생각하는데 저는 제 우울함이 오는 순간을 그냥 받아들일 수 있어요. 글을 쓰기도 하고 음악을 듣기도 하고 다른 어떤 것들을 창작해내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제 안의 blue를 되게 오래 가지고 왔잖아요. 삼십 년은 가지고 살았으니까 마흔인 지금이면. 그러면 마흔이 되어서 내가 이 blue를 잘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사람들을 더 잘 설득하고 잘 부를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내 blue를 내가 쓸 수 있기 때문에 내 글을 누군가가 사랑해 주는 거고, 어떤 이들의 blue와 나의 blue가 잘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내 책을 사랑해주고 내 글을 사랑해주고 제 콘텐츠들을 사랑해주고 그런 것 같아요. 마흔이 된 상태에서 생각해보니까 정말 다행이네요. 제가 정말 다행이에요.
어떤 점 다행이에요?
그 blue를 그때부터 잘 가지고 왔다는 거, 억지로 없애려고도 하지 않았고 거부하려고도 하지 않았고, 물론 처음에는 너무 싫었지만 막 있잖아요.
음.
막 대학교, 대학생 때 모두 겪는 그런 감정들, 막 쟤는 잘 나가는데 왜 난 이렇지? 남들이 그렇게 느끼는 걸 혼란스러워할 때 저는 이 혼란스러운 것도 너무 재밌었거든요. 내가 왜 이런 마음을 먹고 있지? 왜 나는 비참한 것 같지? 뭔가 이런 것들을 잘 활용했던 것 같아요. 그때. 만약 그냥 우울하기만 했으면 건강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건강하게 잘 우울한, 좀 웃기긴 하네요. 건강하게 잘 우울한 마흔이 되었습니다.
그 blue를 잘 다뤄와서 그게 한솔님의 색깔이 된 것 같아요. 저희가 알기로.
아, 시그니처예요.
Blue man.
Yeah, you know. <laughs>
지금 한솔님 살고 계신 곳에 대한 이야기 듣고 싶어요.
아, 사실 제가 국제 엔지오 단체에서 일하다 보니까 주거라는 표현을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거의 막 일 년에 어, 뭐야, 일 년에 반 정도는 해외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해외도 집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그 단체에서 제공해주는 숙소나 이런 곳들을 좀 활용한단 말이에요. 아니면 진짜 길바닥에 자는 경우도 있고, 오지에서는. 근데 뭐 아무래도 한국에서 돌아와서 또 일을 하고 또 와이프도 있으니까, 와이프도 있으니까 일단 서울 근교 쪽에서 지내고 있고요. 어딘지는 그냥 좀 비밀입니다. 집을 좀 상상이니까요.
예? <laughs> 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죠?
아, 아, 상상했던 대로 이루어졌으니까요.
아, 네.
예, 상상했던 대로 서울 근교에 살고 있고, 집은 주택가 이렇게 모여있는, 주택가들이 모여있는 데서 그냥 마당이 있는 집에 그냥 되게 평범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연과 도시 어디 중간에서 이 층짜리 주택에서 그냥 살고 있습니다. 개들도 좀 풀어놓고,
강아지들도 키우세요?
아, 사모예드 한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gasps> 어머, 어머, 어머.
아, 제 꿈이었어요. 제가 크니까 왕 큰 애들 키우고 싶다.
아, 두 덩치가 <laughs> 실례되는 말일 수도 있겠는데 두 덩치가
아, 예. 이해합니다. 이해해요. 댕댕이의 이름은 말자입니다. 말자.
말자.
구말자.
구수하네요.
예.
네.
사람 이름으로 지금 오래 산대요. 말자야. 제 아내는 어, 너무 편하네요. 그냥 같이 있으면 되게 제 자리를 찾는 느낌? 너무 혼란스러운 와중에 집으로 돌아와서 와이프의 얼굴을 보면 딱 음, 내가 이래서 살고 있구나. 이래서 삶을 영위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느끼는 편이에요.
음.
사랑해.
<laughs> 어, 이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좋아요.
자랑하고 싶은 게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그중에 한 가지 뽑아서 자랑을 해본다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하나만 고르세요.
제가 쓴 글들을 좀 자랑스러워해요. 자랑하고 싶기도 해요. 책이나. 왜냐면 쓰는 행위에 집중한다는 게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쓰는 사람들을 보면 대단하다. 정말 멋있다. 어떻게 저런 미사여구들을 쓰고 저런 표현을 하지? 정말 멋있거든요. 근데 저도 그래요. 제가 쓰는 것도 제가 보면 감탄할 때가 많아요. 제가 쓴 거 제 책 제가 읽으면 딱 보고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상상해냈지? 어떻게 이렇게 글을 썼지? 어떻게 이렇게 담백하고 멋진 문장을 만들어냈지? 싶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일 자랑하고 싶은 건 제 글이에요. 제 책이에요. 많이 봐주세요.
지금 당장 교보문고에서 만나보세요.
<laughs> 그거잖아요. 글을 쓰는 게 거의 자식을 낳는 것과 같다.
맞아요.
특히 책은. 근데 정말 지금 자식 자랑하듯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솔직히 진짜 제 스스로 제 글? 자기가 쓴 글을 보면서 자기가 운 적 있으신가요? 저는 있습니다. 한 대여섯 번 있는 것 같아요. 제 책에서도 제가 제일 자랑하고 싶은 글은 어, 저희 어머니에 대한 글이긴 해요. 왜냐면 저는 저희 어머니가 이 년도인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가물가물한데 이 년도? 일 년도? 이때 겨울에 돌아가셨는데 어, 사실 누구나 그렇잖아요. 자기 부모님이, 솔직히 저는 그때 스물여덟 살, 일곱 살밖에 안 된 상태였고, 근데 그때 돌아가셨을 때 어? 정말 좀 많은 것들이 잃어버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아프셔서 뭐, 뭐 돌아가셨을 때 뭐 오히려 그런 생각도 했어요. 이제 되게 편하다 그랬는데 글을 쓰면서 제가 정말 많이 울었던 게 그거였어요. 아, 나는 이제 어머니를 잃었지만 병 걸려서 힘들어할 엄마의 모습이라던가 늙어서 늙음으로 고생한다거나 치매에 걸렸다거나 이런 어머니를 보진 않아도 되고, 내가 가장 우리 엄마를 사랑했던 그 시절로 이제 평생 엄마를 남겨둘 수 있겠구나.
음.
그거에서 그 말을 제가 쓰고도 제가 그 말에 너무 위안을 많이 받았어요. 가장 엄마의 예쁜 모습으로 엄마를 기억할 수 있겠구나. 어. 그때 썼던 그 글을 제일 사랑합니다. 제일 자랑하고 싶어요.
음.
지금 바로 교보문고에서 만나보세요. 영풍문고에서도 만날 수 있답니다.
모든 감동을 지금 영풍문고에 돌려버리니까.
음. <laughs>
<laughs>
그 글에 정말 많은 걸 두고 올 수 있었어요. 누구나 그렇죠. 누구나 자기 부모를 원망할 수 있잖아요. 싫어할 수도 있고, 그리고 더군다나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일찍 돌아가신 것들에 대한 원망도 있고 미움도 있고, 좀 되게 아프셨어요. 되게 아파서 저를 힘들게 하는 순간이 많았어요. 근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없어지는 순간이 되는 거잖아요. 이제 다시 존재할 수 있는 순간은 아닌데 그런 것들에 대한 원망, 미움도 놓을 수, 있- 그 내가 쓴다는 행위 안에 놓을 수 있었고, 그리고 원망하고 미워했기 때문에 당신을 내가 정말 사랑하는 거였구나 라는 마음도 거기 두고 올 수 있었고, 그 글에 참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문장으로 치면 딱 원점을 딱 찍고 딱 내려놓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끝났던 것 같아요. 그 어머니가 항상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 딸 같은 자식이 있으면 좋겠다.
음.
딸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예, 근데 전 딸이 될 수 없잖아요.
아들만 둘이셨어요. 음.
제가 무슨 정말 그냥 딸을 낳고 싶으셨던 거지. 자기 마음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음, 음.
근데 그 말이 참 상처였거든요. 그때는.
그럴 수 있어요.
정말 그 말이 미웠거든요. 근데 나중에 돌아가 보니까 그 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엄마를, 엄마한테 정말 미안했어요. 정말 미안하고, 어, 결국 내가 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엄마라는 핑계하고 변명을 정말 많이 썼던 내 자신에 대한 그런 후회나 연민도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정말 그 글을 사랑하나 봐요.
음.
얘기하다 보면서 다시 느끼고 제가 썼던 그 글을 진짜 좋아하나 봐요. 정말 사랑하나 봐요. 그래서 자랑하고 싶습니다. 전국 모든 서점에서 만나보세요.
선배님이셔.
아니에요.
예, 선- 저한테는 숙제니까.
그쵸.
음. 근데 뭐 누가 먼저 떠날지 모르는 거지만.
어. 그건 정말 뭐 알 수 없죠. 있을 때 잘해. <laughs> 있을 때 잘해.
음. 한번 이제 사십의 나이, 불혹의 나이에서 과거를 한번 회상해볼까요?
음,
우리 한솔님이 기억하는 나의 이십 대가 궁금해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너무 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꽃보다 누나였나? 그 프로그램 보면 김희애 배우님, 윤여정 배우 선생님하고 나와서 여행을 다니는데 그 밤 풍경을 배경으로 인터뷰를 해요. 다시 이십 대로 돌아가신다면요? 김희애 배우님이 그렇게 말을 해요. 절대 안 돌아가고 싶죠. 영화 한 편 울고 불고 하면서 영화 한 편 다 찍었는데 누가 와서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된다 그러면 그거 찍겠어요? 못 찍죠. 저는 그 말이 너무 와닿았어요. 아, 이십 대? 사실 스물아홉 이럴 때는 좀 안정기여서 괜찮았던 것 같은데 이십 대 초반에 너무 치열했어요. 진짜 진짜 치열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치열하게 다시 살라고? 절대 못할 것 같아. 왜냐면 이십 대 때 저는 빨리빨리 집에서 독립을 해서 내가 내 힘으로 살아보고 싶었는데 독립을 했는데 당장 집을 구할 그게 안 돼서 게스트하우스에서 살았어요. 게스트하우스에서 살면서 청소, 빨래, 부킹 관리하면서 학교 가고. 근데 생활비가 없잖아요. 게스트하우스는 먹고 자는 곳이니까. 알바도 했어요. 호프집에서 야간 알바도 하고. 그러니까 여덟 시 막 이때 일어나서 집 정리해놓고 아홉 시까지 학교 가고, 학교 갔다 돌아와서 정리하고 밤에 호프집 가서 알바하고 돌아와서 자고.
근데 그렇게 살았거든요. 근데 그때 아니면 못했을 것 같아요. 그거는 그때 그 나이 때 체력이 좋아서 이런 게 아니야. 처음 해보니까 그렇게 그냥 그렇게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많이 울고 힘들어하고 내, 나는 왜 이렇게 막 살아야 돼? 심지어 호프집에 알바하면 나랑 똑같은 애들이 술 먹으러 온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막 나 왜 이러고 있지?
음,
막 진상들 막 상대하고 정말 근데 행복하기도 했고 되게 재밌는 기억이기도 하고 정말 울부짖듯이 뭔가 살다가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하나 있는 게 도저히 이렇게 살면 삶이 망가져서 안 되겠다.
음.
그래서 그 학교 기숙사를 들어갔는데 제가 알바를 그만두면서 받기로 한 돈이 있었는데 그 돈을 못 받았어요. 그 몇백만 원이었는데 그걸로 원래 기숙사비를 내려고 했어.
어머 세상에.
기숙사에 합격은 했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 돈을 <laughs> 못 받게 됐으니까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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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저희 학교가 가톨릭 학교니까 그 기숙사 건물을 수녀회에서 관리해요. 수녀님들이 관리해요. 수녀실을 찾아, 수녀회 그 기숙사 관장실을 찾아갔어요. 그래갖고 어떻게 오셨어요? 아, 기숙사비 납부 때문에 왔는데요. 에, 뭐 여기 계좌로 납부하면 돼요. 아, 그게 아니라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좀 무거운 얘기인데 혹시 관장님, 기숙사 관장님이랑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 관장님이 진짜 나왔어. 어떤 것 때문에 왔냐요? 그러고 제가 알바를 하면서 이렇게 돈을 받기로 했는데 이렇게 돈을 못 받아서 제가 근데 지금 사정이 좀 어려워서 기숙사에 입사, 입주를 먼저 하고 나중에 돈을 좀 이렇게 할부로라도 <laughs> 당장 당장 그 돈을 낼 수가 없으니까 할부로라도 한 이십만 원씩이라도 좀 드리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수녀님이 놀란 거예요. 막 놀래가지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일단 입주는 하고 자기가 연락을 주겠대요. 어 감사합니다. 그러고 짐을 다 챙겨서 이제 기숙사 입주를 하고 한 이 주 뒤인가? 전화가 온 거예요. 기숙사 관장실로 잠깐 오래요. 갔어. 갔는데 거짓말이 아니라 수녀님이 갑자기 돈 봉투를 딱 주는 거야. <laughs> 테이블에 돈 봉투를 딱 올리길래 내가 이게 뭐지 이랬는데 우리 학교는 형편이 어려운 애들을 위해서 기숙사비 말고도 이런 장학금이나 버팀목 같은 이 장학금 이런 걸 한다. 그때 표정을 봤을 때 얼마나 어려우면 이렇게 다이렉트로 와가지고 기숙사비를 할부로 내겠다고 하는 친구냐. 그래서 신부님들이 매달마다 얼마를 모은대요. 그 학교 제도가 아니라 어려운 친구가 있으면 도와주라는 의미에서 돈을 모아둔대요. 그 몇백만 원이 돼요. 몇백만 원이 되니까 이걸 그냥 아무 이유 없고 조건 없고 그냥 주겠대. 이걸로 생활비를 하든지 기숙사비를 내든지 다 하래. 상관없대. 근데 그 돈이 기숙사비를 내고도 남을 돈이에요. 그래갖고 솔직히 나는 너무 충격 먹은 거예요. 이, 이 돈을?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근데 제가 그 돈을 받고 싶진 않았어요. 근데 막 제가 자존심 때문에 이런 게 아니라 나는 어쨌든 알바하고 있었고 돈 벌면 되니까 생활비 정도는 벌고 하니까. 네, 그래서 그 수녀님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그래도 알바하고 돈을 벌고 있고 이것저것 다 하고 있어서 괜찮다. 저보다 더 어려운 친구들한테 그냥 쓰시는 게 좋겠다. 저는 이 돈 받는 거 너무 죄스럽다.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돈은 받지 않고 기숙사비는 추후에 납부드리겠습니다. 요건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했더니 수녀님이 그 자리에서 감동을 한 거예요. 너무 막 수녀님이 그 자리에서 막, 막 입을 틀어막으셨어. 어떻게 이런 학생이 우리 학교에 다니고 있냐. 성적을 보니까 그때 공부 잘했어요. 성적이 좋아. 갓 전역했을 때라서 실적이 너무 좋았어. 그래갖고 전역하면 정신 차리잖아. 장학금이든 뭐든 일단 추진은 해놓겠다. 그거는 내가 받아도 되는 돈이니까. 그랬더니 카드를 하나 딱 주셨어. 그때는 기숙사 식당에 있었어요. 교내 식당에 있었어요. 이걸 가지고 가면 밥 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먹을 수 있대. 이거는 가져가래. 불쌍해서 주고 그런 거 아니라 내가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물질적으로 되는 건 어떤 것도 안 받을 것 같아서, 한솔 학생이 안 받을 것 같아서 밥이라도 진짜 맛있게 마음껏 먹고 다녀. 그래서 교내 식당 카드를 줬어요. 저는 그걸로 밥 야무지게 먹었어요. <laughs> 아직도 그 수녀님이 좀 마음에 남아요. 그러니까 이십 대 때 거의 이렇게 살았어요. 그 에피소드 하나가 그냥 저였던 것 같아요. 아, 저 진짜 힘들었습니다. 에? 그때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물론 그때 부모님이 용돈 보내줄 수 있다 그랬는데 제가 안 받고 이랬어요. 그냥 안 받아요. 그래서 제 힘으로 살아보겠습니다. 그냥 거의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그거 다시 하라 그러면 할 수 있어?
아니.
못하죠. 그 수녀실 가갖고 그 돈 봉투 다시 거절할 수 있어요? 저 냅다 챙, 지금 냅다 챙겨. 감사합니다.
에휴, 돌아가도 아마 같은 선택을 하죠.
돌아가면 받고 바로 비트코인을 수녀님한테 다시 두 배로 돌려드려요.
멋있는 청년이었네요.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때 이십 대라서 그게 됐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몰랐고 그런 경험이 처음이었던 제가 할 수 있었던 선택들이나 이야기들이 있었다. 여기 부딪혔다 저기 부딪혔다 개척해 나가는 길을 가고 있는 느낌이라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십 대 때. 근데 그때는 그런 이십 대였던 제가 제 스스로를 돌아보면 그때는 정말 싫었을 것 같아요, 그 모든 과정들이. 근데 사십 대가 돼서 지금의 그때 이십 대를 보니까 괜찮은 구한솔이었던 것 같아요. 괜찮은 이십 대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둥바둥 살고 있는 게 여기까지 성장해오는 어떤 일련의 과정들이었겠고, 그리고 그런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사십 대가 된 지금의 제가 단단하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흔이 된 제가 생각하는 구한솔의 이십 대는 참 수고했다, 참 고생 많은 아이, 고생 많은 청년이었다, 이렇게 뭐 얘기할 것 같아요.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음,
십일 년 전으로 돌아가서 스물아홉이겠죠?
와,
근데 길 가다 보니까 저기 나랑 덩치 비슷한 애가 그래서 어, 아, 보니까 구한솔이야.
내가 있어. 구한솔이야.
가서 뭐라고
아오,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깨에 이렇게 두드리면서 진짜 고생 많았다. 오늘 진짜 고생했어. 술 한잔 할래? 딱 이렇게 말해줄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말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 스물아홉 살이었었던 때의 저를 보면 고집도 있고 깡따구도 있고 나름의 자기 프라이드도 있고 감정도 있을 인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자칫 진부할 수 있는 이야기들, 그런 말밖에 해줄 수 없을 것 같아요. 고생 많았다. 그럼 스물아홉 살인 제가 그러겠죠? 뭐지? 이 아저씨 뭐지? 비트코인을 하라고 해야 되나?
한솔아, 비트코인이야.
만나면 그 고생했어가 아니라 지금 비트코인 사 빨리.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비트코인이 뭔데요? 지금, 지금이야. 그런 말은 할 수 없다는 조건 하니까.
아니요, 그런 조건 없어도 돼요.
그럼, 그럼 로또 번호지. 그럼 당근 빠따 로또 번호 들어가지. 받아 적어, 받아 적어. 진짜 맛있는 술을 한 잔 대접해 주는 거지. 근데 성격상 노포 갈 것 같아요. 겨울이면 대방어를 먹고 있지 않을까.
아,
어, 대방어 저 진짜 좋아해요. 제가 그렇게 대방어 한번 먹어달라 그랬는데 안 먹어줬거든요.
돈이 없어서 못 먹어줬어요.
차은우 개 섰거라.
<laughs> 이제 다시 이천이십사 년으로 <laughs> 돌아왔어요.
어? 아, 예.
어, 앤드로이드와 나눠보니까 어땠어? 이번 편하게 말해볼까?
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웃겼어요.
응.
분명히 그랬거든요. 러프하게 그냥 가볍게 질문하고 대답해야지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 몰입이 <laughs> 너무 많이 되는 거예요. 나 스스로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볼 수 있는 것 같고 중간중간에 진짜 좀 울컥했어요.
그래서 어떤 포인트에서?
어. 소희가 내 신념에 대해서 한 번씩 더 물어볼 때 약간 약간 새맛이 나온 느낌이에요.
음.
<laughs> 새맛이 나온 느낌으로 약간 울컥했었어. 약간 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랬어.
아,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너무 재, 너무 재밌었습니다. 세상입니다.
짱이야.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조댓구알 부탁드려요.